울랄라 울랄라 아리수 책이 쿵 우당탕탕 우당탕탕 뽀뽀뽀 책놀이터.
후드득 대추야. 올랄라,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빨간 대추예요. 대추나무 마을에 대추를 무척 좋아하는 아기 토끼가 살았어요. 아기 토끼가 집안에 있네요. 방금 잠에서 깼거든요.
오늘도 대추가 떨어졌을까? <laughs> 밖으로 나가봐야지.
아기 토끼는 먼저 집 안에서 집 밖을 내다봤어요.
와, 대추가 빨갛게 익었네. <laughs> 대추야, 언제 떨어질 거니?
뭐라고?
너한테 말한 거 아니야.
뭐라고?
아휴, 너무 멀리 있어서 안 들리나 봐. 아휴, 이제 가까이 왔다. 대추가 아직 자나?
아기 토끼는 대추나무 아래에서 위를 올려다봤지요.
대추가 언제쯤 떨어질까?
올랄라, 아기 토끼가 높은 대추나무 위에 있는 대추를 어떻게 딸까요? 뽀뽀뽀 친구들이 아기 토끼에게 이야기를 해줄래요?
거북이 등을 밟고 토끼가 올라가가지고 깡총을 뛰어가지고 대추 따면 돼요.
근데 거북이가 아프다 그러면 어떡해?
미안해.
아주 아주 센 바람을 불어서 따요.
그러면 대추가 어떻게 떨어질까?
후드드드드드 비처럼 떨어져요.
그럼 밑에 있으면 후두둑 떨어지면 아프지 않을까?
이렇게 이렇게 싹싹 피해요. 기린을 불러와서요. 기린 목에 올라가서요. 따면 돼요.
쓸쓸히 마술이 커져라 해서요.
잠자리채로 툭 따면 돼요. 거인한테 해달라 그러면 돼요.
대추가 바위 위로 떨어지면 <laughs> 나도 바위 위에 올라가 주어야지. 뚱충, 뚱충. 야호! 대추가 많이 떨어졌네. 어서 다리 아래로 가서 줍자. 뚱충, 뚱충.
이건 내 거야, 내 거. 알았어.
끌끌, 여기 있는 건 주워가면 안 돼. 내 거야, 내 거.
알았어. 가까운 야옹이네 집에 떨어지면 야옹이 거고, 멀리 돼지네 집에 떨어지면 돼지 거지.
올랄라, 대추를 줍던 아기 토끼는 대추나무 아래서 깜빡 잠이 들고 말았어요. 그런데 바람이 쌩 불더니 후두둑 후두둑 대추가 떨어지네요.
아, 우와! 대추다! 대추야! 대추가 바위 위로 떨어지네. 후두둑, 후두둑. 어? 이번엔 다리 아래로 떨어졌어. <laughs> 대추야, 내가 주워줄게.
올랄라, 바람에 대추가 떨어지고 있어요. 대추는 어디로 떨어질까요? 뽀뽀뽀 친구들, 아기 토끼를 도와서 떨어지는 대추를 잡아주세요.
위에서 위에서 잡아요. 아래에서 아래에서 잡아요. 멀리 멀리 가서 잡아요. 가까이 가까이서 잡아요. 우리 집 가까이에도 떨어졌네. 야옹아, 내가 가까이 있으니까 도와줄게. 고마워.
아휴, 이렇게 많은 대추를 언제 다 줍지? 아기 토끼도 멀리 있는데.
걱정 마, 꿀꿀아. 난 멀리까지도 뛰어갈 수 있는걸.
<laughs> 그럼 나도 좀 도와줘.
알았어, 기다려. 와, 맛있겠다. <laughs> 대추나무야, 고마워.
올랄라, 아기 토끼는 바구니에 가득한 대추를 아주 맛있게 다 먹었답니다.